식사가 싸졌으면 좋겠어요. 싼 밥법?
공공장소에서 애정 행각을 못하는 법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배 아파요.
너무 많이 바뀌는 입시제도 때문에 3년 동안 공부한 게 순식간에 다 날아가니까.
입시 전형의 폐지법.
아니 뭐래. 변덕스러운 입시 제도의 폐지법.
체육 시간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어요. 그 너무 쪄서 좀 늘려줬으면. 그러니까 법 이름을 뭐로 체육하자 법.
쇼핑하는 날을 정해주는 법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세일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우리나라에서 영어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원어민 좀 많이 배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현실적으로 좀 이제 취업률을 높일 수 있는
케케묵은 얘기들 말고 신선하고 사회에 발전이 되는 그런 쇼가 됐으면 좋겠네요.
tvN 쿨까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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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tvN 시사토크쇼 쿨까당 화이팅!
곽현화, 황상민, 김종배. 두 번째 당무회의가 시작된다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쿨까당 두 번째 당무회의를 시작합니다.
세상에 없는 정당 쿨까당. 오늘의 법안은
미안해, 엄마가 원하는 학교에 갈 정도로 성적이 나오지 않아요. 공부가 너무 어렵다. 이제 학원 다니기가 너무 힘들다. 너는 꿋꿋하게 잘해라. 나는 이만 가겠다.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청소년들의 마지막 말입니다. 대한민국 교육 현실 정말 어둡습니다. 잘못된 교육 시스템 때문에 원하든 원하지 않던 학부모들과 학생들은 사교육이란 전쟁터로 내몰리고 있습니다. 자, 22조 원. 저도 동그라미가 몇 개인지 아주 헷갈립니다. 우리나라 학부모들이 한 해에 사교육으로 지불하는 돈입니다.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죠? 우리나라 전체 대학생들의 2년치 등록금을 낼 수 있는 금액입니다. 학부모도 학생도 행복하지 않는 사교육, 정말 비정상적입니다. 정말 사교육을 없애야 대한민국 교육이 살아납니다. 그래서 저는 쿨까당 2호 법안으로 사교육 전면금지 법안을 발의합니다.
쿨까당 2호 법안, 사교육 전면 금지법.